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용진의 야구촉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투수의 전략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투수의 전략은 상당히 많은 그 항목이 있는데 오늘 하나씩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칭하지 않을 때 있죠. 그 선발 투수가 올라가지 않았을 때 벤치에서 경기에 열중해라. 기본 사항입니다. 그리고 경기 상황을 읽어라. 그 다음에 타자를 상대할 때는 유리한 볼 카운트를 끌고 나가라. 이것은 기본 중에 기본이죠. 투아웃 이후일지라도 방심하지 말라. 우리가 경기를 이렇게 보면은 투아웃 이후에 방심하다가 대량 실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투아웃 이후에라도 방심하지 마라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매이닝의 선두 타자를 잡는데 최선을 다하라. 선두 타자 잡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선두 타자를 내보내면은 투수가 상당히 그 경기를 풀어가는데 곤경에 처하게 되죠. 그리고 투아웃 이후에라도 방심하지 마라. 투수들이 투아웃 잡고 방심하다가 볼넷, 안타 등등 허용하여 대량 실점하는 경우가 우리가 종종 봅니다. 주자의 스피드를 파악하라. 주자들의 그 발 능력을 파악하라, 이런 뜻이죠. 그리고 평상시에 투수들은 3인 1조로 페퍼게임을 해서 필딩이라든지 발놀림을 유연하게, 경쾌하게 만들어라 합니다. 1, 2루간으로 타구가 갈 때는 자동적으로 1루 커버에 움직여라. 자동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1, 2루간 타구가 갔을 경우에 멈칫하지 말고 자동적으로 1루 쪽으로 뛰어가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피칭을 하지 않을 때는 타자를 분석하라. 벤치에서는 응원 부대가 되라. 불펜에서 항상 도전적으로 경계 태세를 늦추지 마라. 스트라이크를 던져라. 이런 이야기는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 같지만 또 대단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선발 투수는 다음 등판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하라. 경기 도중에 물러나더라도 그 이닝이 끝날 때까지 벤치에서 벗어나지 마라. 우리가 경기를 보면은 선발 투수가 강판당하여 벤치에 들어왔는데 그 이닝이 끝나기도 전에 라카로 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종종 보는데 이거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이닝이 끝날 때까지 벤치에 머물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등판 때까지는 러닝을 충실히 하라. 선발이건 릴리퍼건 가릴 것 없이 항상 마음속으로 출전 준비를 하고 있어라. 마운드에서 흥분하지 마라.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한데 마운드에서 흥분하는 경우를 우리가 많은 투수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라도 마운드에서 흥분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투구 동작의 시간을 짧게 하라. 투구 동작을 시작하여 투구 동작의 시간은 1초 이내로 만들어라. 움직여서 볼이 나갈 때까지 1초 안에 볼이 손에서 내보내라, 이런 뜻입니다. 번트와 번트 수비를 잘하라. 일정함 플러스 집중력 플러스 자신감, 이것이 컨트롤인데 일정하게 투구가 돼야 되고 또 거기에 집중력이 가미가 돼야 되고 자신감이 있어야 됩니다. 볼의 투구에는 말이죠. 흥분은 위험의 전조다. 어떠한 경우에라도 흥분하지 않아야 된다는 뜻이죠.
투수와 포수가 생각하는 방향은 일맥상통해야 한다. 투수와 포수가 생각하는 것이 서로 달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같아야 된다는 것이죠. 포수의 레가드와 어깨를 표적으로 삼아라. 이닝 교체 시 수비에 들어갈 때는 조깅하라. 릴리프 투수는 투입할 때 불펜에서 마운드까지 조깅하라. 매 이닝 마지막 투구 후 스트레칭을 하라. 이닝 중간에는 포수와 자리를 함께하라. 투구할 때의 밸런스, 체중이동, 연계 동작에 신경을 써라. 밸런스, 체중이동, 연계 동작은 투수에게 기본 중에 기본 사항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항상 같이 움직일 수 있도록 평상시에 만들어야 됩니다. 차드를 정리하라. 비디오 테이프를 활용하라. 스파이크를 신지 않고서는 마운드에 오르지 말고 연습 투구도 하지 마라. 마운드에서 던질 때는 긴 소매의 언더셔츠를 입어라. 릴리프 투수는 마운드에서 던져보지 않고 이틀을 지나쳐서는 안 된다. 1루에 주자가 있을 때는 축적을 빼는 이점을 활용하라. 발 빼는 연습이죠. 어떤 공을 던질지 상대가 모르도록 하라. 마운드에서의 적응력을 길러라. 이런 수칙들이 투수가 갖춰야 할 기본 수칙인데, 이 수칙은 머릿속에 꼭 입력하여 마운드에서 던질 때나 또 마운드에서 던지지 않을 때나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에 대하여 숙지가 된 다음에 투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수칙 없이 마구잡이로 한다면 효과적인 투구가 될 수 없으며 승리 투수가 될 수 없다고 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뭐냐 하면은 투수의 멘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멘탈이 다른 게 아닙니다. 이런 것도 다 멘탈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수칙들을 잘 기억했다가 실제에 사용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투수의 전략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